양 팀의 삼 세트 트랙은
아,
와.
어!
아, <laughs> 최준호.
네.
최준호와 강다운 역시 게이밍 마스크.
네, 그리고 최준호 선수도 오늘 보여줬던 그 안정성이 남달랐기 때문에 어, 이렇게 강다운 선수처럼 변칙적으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선수에 대해서는 아예 그냥 자기 플레이 해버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.
어? 강다운 선수가 거의 신예급 선수는 다름없는데 되게 여유로운 듯한 지금 모습이 좀 나왔었거든요. 마스크 너머에 뭔가 표정이 보였었어요.
자, 이제 이 양 선수의 승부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에이펙스와 피날레 e스포츠 이 에이스 결정전의 승자가 팀을 포스트 시즌으로 이끕니다. 양 선수가 달릴 트랙 바로 어비스 운명의 갈림길입니다. 지금부터 달려보시죠. 출발했습니다.
오.
강다운 선수는 구간을 가리지 않고 스탑이나 몸싸움 이런 것들 계속해서 걸 수 있는 선수입니다.
어, 초반부터 어?
오, 찍어 누르기.
주행? 어? 이거 약간 몸싸움 걸면서 신경전 벌이지 않을까 했었는데 최준호 선수가 오히려 조금 더 당황. 그리고 강다운 선수가 이런 라인 진짜 잘 타거든요.
그래서 실수가 나올 수도 있을 만한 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강다운 쭉 갔어요.
어, 오히려 최준호 선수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몸싸움 없이 따라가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, 보고 있네요. 최준호 선수 지금 반응을 잘하고 있습니다.
아.
속도를 확 죽이네요.
강다운 선수 어? 들어올 거야? 들어와봐? 이러면 내가 가둘게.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요. 일 랩에서는 살짝 무난하게 갑니다. 그래도.
강다운이 조금 더 이 시즌을 모아가면서 일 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아,
와.
아,
이렇게
아, 여기서 탄력 붙이면서 드림 넣으면 내가 막을 거야 였거든요.
그러면서 조금 더 여유 있게 exceed를 모아놓고 있는데 최준호 선수도 어차피 써줄 생각 없으니까 일단 거리만 유지하면 되거든요.
오. 이거 강다운 선수가 속도 일부러 줄이지 않으면 최준호 선수 입장에서 마음 좀 급해집니다.
어!
어!
상대 충돌!
그래도
그런데 야, 바로 회복했고요.
네.
크래시 게이지도 있고 타이밍 맞췄죠, 강다운 선수가.
음. 최준호 선수는 커팅을 통해서 하나를 더 모았어야 되고 빌드상으로는 약간 미세하게, 예.
와! 앞쪽 포지션이 좋습니다, 여기서.
네.
어, 그런데 충돌!
어!
아, 이거 회복!
라인이 없어서 앞쪽 포지션 나쁘지 않았거든요.
그래도 금방 따라갈 수 있는 거리고요.
와, 이거는 이거는
오! 갱다운!
야,
이거는 고개 끄덕이고 진짜 리듬 타요. 신났어요.
역시 저 마스크 탐난다 탐난다 말씀드렸잖아요. 강다운이 그럽니다.
한 번의 몸싸움으로 안 되면 두 번으로 가는 거고, 단순 주행으로 안 되면 상대방이 왔을 때 덫을 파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네요.
단순 곡예사가 아닙니다. 영리하고요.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구간에서 본인이 유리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.